안녕하세요. 오마이캠프입니다. 지금 최악의 캠핑카 규제 악화 때문에 여러 군데 민원을 넣었고요. 이 작은 업체 같은 경우에는 아마 준비를 못 하신 분들이 되게 많을 거라고 봅니다. 저희뿐만 아니라 조금 새로 생긴 신생 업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게 큰 타격인데요. 민원을 넣었던 데가 규제개혁위원회도 그렇고 국토부도 그렇고 국세청, 그리고 중소벤처기업부 여러 군데 민원을 넣어서 개별소비세를 받겠다라는 쪽으로 간 겁니다. 물론 개별소비세를 안 내겠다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논쟁의 시작은 자동차 튜닝을 자동차 제작으로 볼 것이냐 아니면 튜닝 행위로 볼 것이냐 이 부분들이었습니다. 근데 여태까지 받아오지 않았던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거는 자동차 제작으로 보지 않았고 자동차 제작이 아니었기 때문에 개별소비세에 해당이 안 되는 거지만, 지금 국세청의 주장대로 개별소비세를 받겠다라는 쪽으로 일단락이 돼서 이거에 대한 것들을 개선을 하겠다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어쨌거나 지금 국민들한테 저희 같은 제작자들도 국민이니까요. 저희가 내는 세금들을 통해서 다 정부에 있는 그 공무원들의 월급을 주는 거고, 그리고 우리나라의 재정이 돌아가는 거니까 이게 불로소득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들은 정상적으로 생산행위를 하고 고용을 창출하면서 세금을 내는 집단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같은 이런 제조업체들이 정상적으로 사업행위를 할 수 있어야지 이 나라가 세수가 확대되는 거고 고용이 확대가 되는 겁니다. 작은 것들이 그냥 쉽게 결정돼서는 절대 안 되는 겁니다. 이게 만약에 캠핑카 규제 완화가 성공적인 사례로 됐다 그러면 정말 새로운 문화를, 새로운 사업을 만들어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었습니다. 국토부 입장에서는 언론에도 홍보하지 못하는, 참 열심히 노력했지만 결국은 더 나빠진 결과를 만들어낸 것들이 사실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해결해야 될 문제점이 남은 거는 지금 승용차의 이중과세입니다. 승용차에도 이중과세고 경차도 캠핑카의 개소세 대상이라는 겁니다. 현재도. 그러니까 공무원들 입장에서 무언가를 정할 때에는 일반인들이 생각해야 할 때에는 오화로 봅니다. 이거나 이거나 이거면 되지 않나라고 하지만, 공무원들이 생각할 때에는 이것도 지켜줘야 되고 저것도 지켜야 되고 저것도 지켜야 되고 and의 결합을 봅니다. 그래서 승용차에도 또 캠핑카가 되게 되면 이거는 과세를 해야 된다. 또 경차도 캠핑카가 되게 되면 면제가 아니라 개소세 대상이 된다. 이런 식의 논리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개소세에 대한 홍보가 부족했다는 거. 이 홍보가 부족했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조세 저항이 생긴 겁니다. 조세를 안 내겠다는 게 아니라 여태까지 내지 않다가 갑자기 아무 준비도 없이 갑자기 내라고 하니 이거를 낼 수 있는 업체가 거의 없는 거죠. 그러니까 다만 지금 한시적으로 개별소비세 1.5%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지금 6월 달까지는 그 생명을 연장해 놓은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미 그 개별소비세 때문에 시장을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시장을 어떻게 움직였냐면 캠핑카가 양극화가 되고 있습니다. 아예 저렴한 차로 하시든가 오래된 차 사갖고 오셔서 저렴하게 하시든가 아니면은 그 고가의 제품으로 가시든가 이렇게 양극화가 되고 있습니다. 노후 차량 같은 경우 재활용에 따라서 이런 재활용률이 높아지게 되면 결국은 환경정책과는 반대로 가는 겁니다. 왜냐하면 노후 차량 같은 경우에는 개별 소비세에 거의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한 5년 정도만 돼도 개별 소비세가 현격하게 줄기 때문에 노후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냥 부담 없이 현재는 진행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작년부터 계속 신차 사세요, 새로운 차 사세요, 새 차 사갖고 오랫동안 쓰세요 라고 했을 때 정말 죄송했던 게 어반을 갖고 오신 손님이 있습니다. 어반 4륜구동으로 한 3,200만 원 정도가 되는데 그걸 갖고 오셔갖고 그 개별 소비세가 한 100만 원 넘게 나오는 거 보고 제가 금액은 얼마 안 들었지만 100만 원 넘게 들어가는 걸 보고 제가 참 죄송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저희한테도 알려지지 않았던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게 그 업체한테도 알려지지 않았다라는 건 국민들도 알 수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 현재로서는 6월 달까지는 개별세 1.5%. 왜냐하면 그 중고차에는 개별 소비세 한시적 인하가 중고차에는 해당이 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캠핑카 튜닝을 자동차 제작으로 본다 그러면 튜닝 행위를 한 차도 자동차 제작 신차로 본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개소세를 한시적으로 인하해서 6월 달까지는 1.5%입니다. 1.5% 되는 거에 대해서 잘 계산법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작은 업체들이나 기존에 있는 소비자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들 개별 소비세 계산하는 방법을 제가 해놨고요. 거기에 보면 개별 소비세 1.5% 한이라는, 1.5%인데 100만 원 한이라는 게 있습니다. 100만 원까지만 깎아주겠다는 얘기인데 이게 무슨 내용인지 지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보시면 개별 소비세 인하라는 게 지금 이렇게 개별 소비세 계산기를 만들어 둔 데가 있습니다. 홈페이지가 있는데 막 4천만 원, 그러니까 최대 이게 신문 같은 걸 보면 최대 143만 원까지 인하가 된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최대 143만 원인데 이게 한 3,500만 원 되면 그 금액이 있습니다. 최대가 딱 되는 최대가 딱 되는 금액이 있습니다. 이게 한 3,100, 200만 원에서 3,200, 300만 원이 되는데, 신차에서는 이게 개별소비세가 맞지가 않는 게, 튜닝에서는 손님이 갖고 있는 게 본인이 사용하던 차량을 원재료로 보기 때문에 거기에는 부가세를 넣을 수가 없습니다. 이미 본인이 타고 다니던 차량이니까 그거엔 부가세가 없습니다. 이게 참 뭔가를 제작했는데 그거에 대한 부가세가 없고 재료비를 산정해야 되는데 부가가치세가 들어갈 수 없다는 거 되게 재밌는, 어떻게 봐서는 세법으로는 되게 재미있는 결과물이 나왔는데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그 개별소비세 0.1, 0.15%, 1.5%로 한시적 인하가 어떻게 활용이 되는지를 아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를 갖다가 하는 거를 자동 계산하는 거 알려드릴 테니까 요걸 한번 잘 보시고 판단을 하시고요. 만약에 요거에 대해서 조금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면 제가 이 페이지 링크를 그 유튜브 하단 설명에다가 요 페이지의 링크를 두겠습니다. 그럼 요거를 제가 요 수정은 못하게 해놨고요. 볼 수만 있고요. 다만 요 파일을 다운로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엑셀로 저장을 하시면 엑셀에서는 요 내용을 조금 바꿀 수 있으니까 본인한테 맞게 하시고요. 자, 이게 저는 그 튜닝 비용, 그러니까 손님한테 받아야 될 개별 소비세를 얼마큼을 산출해야 되나, 개별 소비세와 왜냐하면 손님한테 저희 같은 업자들이 개별 소비세와 교육세를 받아, 교육세와 그 사람에 해당하는 요거에 해당하는 부가세를 받아서 그거를 저희가 대신 국세청에 내드리는 그런 행위를 해야 됩니다. 그 손님한테 부가세, 요 세금을 계산을 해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요 세금을 얼마를 계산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계산법을 만들어 내드린 거고요. 그 차량 제작자인 경우에는 튜닝 업체들은 부가세, 요 부가세만 이제 그 튜닝 비용에 부가세만 별도로 해서 본인만 요것만 추가로 하시면 총 납부세액과 그리고 업체에서 내는 부가세 요 비용을 그 합하시면 그러면 총 낼 세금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그 개별소비세 100만원 한도라는 거는 개별소비세는 100만원의 70%까지만 깎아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70만원만 깎아지는 겁니다. 더 이상은 깎아지지가 않아요. 한도가 있습니다. 그 금액이 딱 얼마가 되냐면 2천만 원에서 됩니다. 자, 그럼 차량 취득가를 어떻게 계산하느냐 하면 자동차 등록증에 하단 오른쪽 하단에 보면은 밑에 차량 취득가가 있습니다. 그 차량 취득가를 여기에다가 입력을 하세요. 여기에다가 차량 취득가를 여기다 입력을 하시고요. 그리고 그 업체들이 그 튜닝 비용을 부가세 별도의 금액을 여기다 입력을 하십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차량 취득가가 요 금액이면 차량이 예를 들어서 2020년도 차량이다. 그럼 2020년도에 해당하는 거는 취득세 표준율에 따라서 그 취득세 표준율이 옆에 있거든요. 2020년에는 몇 프로, 몇 프로 이렇게 취득세 표준율이 있으니까 요거를 보시고 본인의 차량을 몇 년식인가 보면 요 취득률에 따라서 요 그 팩터가 나옵니다. 요 팩터에다가 자, 요렇게를 곱하고 여기에 더한 금액이 요 재료비가 되는 겁니다. 요 재료비가 되니까 요 재료비에 대한 개별 소비세를 내는데 지금 3,200만 원에다가 튜닝 비용이 400만 원이 들어가고 취득세 표준율이면 재료비가 2,857만 원이 나옵니다. 그럼 이거에 대한 개별 소비세는 72만 8,800원입니다. 그러니까 100만 원 한이 없다 그러면 지금처럼 개소세 1.5%에 개별소비세 할인율 100만 원 한도라는 게 없다 그러면 원래는 42만 8,640원이었는데 100만 원까지만 그 할인을 해주기 때문에 72만 8,800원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에 따른 교육세, 부가세가 계산이 돼서 그 차량의 총 납부세액은 104만 2천 원. 그리고 업체들은 튜닝 비용에다가 부가세 10%를 해서 내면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손님한테 받으실 금액은 요 금액만 더 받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업체, 왜냐하면 부가세를 산출을 못한 이유는 얼마짜리 차를 갖고 오실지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부가세를 미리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하는 튜닝 비용에 대해서는 부가세는 업체들이 원래 냈었으니까 요건 내더라도 요 나머지 차량, 본인이 가진 차량에 대한 부가세나 그 세금들은 별도로 받을 수밖에 없는 입장입니다. 이렇게 되고요. 만약에 차량 취득가가 뭐 한 2년 정도 됐다. 2018년도 모델이라고 하면 이렇게 내려갑니다. 이렇게 내려가게 되면 그 재료비가 튜닝을 400만 원 했을 때 2200만 원이 되고, 그러면은 0.5% 한도로 해서 개별 소비세가 이렇게 떨어집니다. 총 납부세액은 57만 3,143원이 되고요. 그리고 차량 취득가가 이게 오래된 차를 갖고 오게 되면 이게 만약에 한 4, 5년 된 차라고 하면은 2016년도만 해도 0.316으로 떨어지니까 재료비가 확 떨어집니다. 그러면 개별 소비세가 이게 이제 개별 소비세가 100만 원이 넘, 개별 소비세가 100만 원이 넘지 않으니까 1.5%일 때하고 동일합니다. 요런 게 되고, 그러니까 차량이 저렴할수록, 차량이 오래되고 저렴할수록 개별 소비세가 많이 떨어진다는 거, 전체적으로 튜닝 비용이 많이 떨어진다는 거. 그리고 개소세가 현재 1.5%이기 때문에 6월달 전에 빨리 하시는 게 이득입니다. 이게 다시 5%로 올라가게 되면 내야 될 개별 소비세가, 내야 될 세금이 총 100만 원 정도 되고 지금 한 70% 정도 인하가 된 거기 때문에 이미 자동차를 갖고 있으신 분이거나 오래된 차들은 지금 얼른 하시는 게 낫고요. 새 차를 구입하실 예정이라고 그러면 지금 새 차를 신청하신다고 해도 2, 3개월을 기다려야 되니까 요 1.5% 혜택은 현재로서는 받을 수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뭐 작년 말에도 계속 개소세 3.5%로 인하한다는 행사를 했었으니까 그 발표가 있었으니까 3.5%에 해당한다고 그러면 요 오래된 차 같은 경우에는 약 70만 원 이렇게 해서 본인이 여기에 해당이 어떤 거에 해당하는지를 직접 입력을 해보시고 그 산출되는 총 납부세액이 얼마 정도 되겠다라는 걸 계산하시고 튜닝하는 비용에 예산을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1.5%의 혜택이 얼마 정도 되냐면요. 1.5%의 혜택이 상당히 큽니다. 지금 튜닝을 했을 때 5천만 원짜리, 4천만 원짜리 차 이제 튜닝 거기에다가 박스 200만 원짜리를 올렸을 때 납부할 세금, 그러니까 튜닝 비용과 납부할 세금을 비교한 도표가 있는데요. 요거를 보시면 좀 여실히 드러납니다. 여기 5%일 때에 이제 개별소비세 5%일 때고요. 5%일 때에는 2,200, 300만 원에서, 그러니까 2,200, 300만 원짜리를 사야만 튜닝 비용과 세금이 동일해지는 시점이 되고요. 1.5%인 데에서는 200만 원짜리 박스를 이용해서 정식으로 캠핑카를 만들었을 때 약 한 3,800만 원 정도에서 튜닝 비용과 그리고 세금 납부가 1대1로 비슷해지는 상황입니다. 약 한 이만큼의 정도의 갭이 생겼으니까 업체들로서는 지금 잠깐 숨을 쉴 수 있는 그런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얼마나 유지될지는 모르겠고요. 이렇게 했고, 만약에 스타렉스 3밴으로 하더라도 지금 그 5%와 1.5%를 비교해 둔 게 있는데요. 만약에 5%로 했을 때, 지금 요게 지금 5% 했을 때의 그 비율입니다. 그러니까 저가로 했을 때, 저가로 할수록 이 비율이 높아지기 때문에 체감되는 세금 누진율이 더 높아 보이는 것 같아 보이거든요. 여기 5%였을 때 요것과 지금 1.5%였을 때가 요겁니다. 그러니까 이만큼의 차이가 있으니까 지금 차를 만약에 확보했다 그러면 1.5%의 혜택을 받으시고 이렇게 지금 하시는 게 낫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지금에 있는 그 차량에, 그러니까 본인이 가진 차를 원재료로 보기 때문에 세금의 방향은 양극화가 돼 있습니다. 아주 고가로 가거나 아주 저가로 가거나 요 두 개는 그렇게 큰 영향을 안 받습니다. 오래된 차도 그렇게 큰 영향을 안 받는데 새 차에 저가를 들였을 때가 가장 비율이 많이 들어가는 겁니다. 뭐 좋게 생각한다 그러면, 긍정적인 부분을 생각하신다 그러면 뭐 차를 이용해서 일종의 캠핑카를 만드는 뭐 면허라고 볼까? 이렇게 생각한다 그러면 조금 긍정적인 부분들을 강조할 수도 있겠지만, 요 개별 소비세 때문에 또 논의되고 있지 않는 게 있는데요. 요즘 대부분 세미 캠핑카가, 그러니까 외경의 사이즈가 변화가 되지 않는 캠핑카들, 세미 캠핑카 이런 차들까지도 지금 다 화물차인 경우에는 차고지 증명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2.5톤 이하짜리가 차고지 증명을 받는 차들이 없습니다. 그게 뭐 뭐 특수차들, 특수차이라 그러면 뭐 자동차 레카라든가 아니면 펌프카라든가 아니면 이삿짐차라든가 사다리차라든가 이런 차하고 동일한 취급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캠핑카로 똑같은 외부 사이즈를 갖고 있는데 세금은 승합차하고 똑같이 내고 화물차라는 것 때문에 차종 변경을 하면서 승합차와 똑같은 세금을 내고 차고지 증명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불합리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뭐 최고의 악법이 만들어졌다라는 거는 그거는 뭐 누구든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고요. 그리고 이런 법안들이 하나 만들어질 때마다 작은 소상공인들은 되게 어려운 상황에 처해집니다. 저희처럼 좀 비교적 오랫동안 했던 데 같은 경우는 신규로 새로 작게 시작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밀고 나가야 될 게 가격밖에 없거든요. 저렴한 가격으로 시장에 진입할 수밖에 없는데 그런 분들한테는 가장 악영향을 줄 수 있는, 가장 타격을 주는 그런 법안입니다. 그 국세청 담당자들이나 이 법안을 진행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사안을 중대한 것으로 보시고 이런 결정을 내려놓고선 많은 중소업체들이 눈물을 흘리고 있을 수 있다라는 거, 그런 부분들, 그리고 그런 분들이 작게는 여러분들의 친척이 될 수도 있고 이웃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들을 생각을 하시고, 그리고 법을 좀 더 신중하게, 그리고 법을 개정하기 위해서 재촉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자, 이상 그 업체들 요 개별 소비세, 그러니까 캠핑카를 튜닝을 할 때 개별 소비세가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에 대한 계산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